옛날에는 진짜 용무기 일 봉부터 지르는 게 묘미였고 그게 진짜 맞았는데 정상적인 루트였고, 요즘은 뭐 사행성 까면은 팔 봉 나와버리니까 진짜. 일단 한 달 넘게 운영자가 지금 사행성을 내지 않고 있는데 이게 과연 크리스마스까지 갈지 아니면 우리의 예상처럼 크리스마스에 사행성이 나올지는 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때 백 퍼센트 나온다. 방학 때 백 퍼센트 낸다. 뭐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좀 지켜봅시다. 예. 크리스마스 명절 발렌타인 같은 거는 넥슨이 돈 좀 벌게 해주자. 다른 게임도 그때는 다 해. 근데 돈을 버는 방법이 꼭 사행성이어야 되냐는 거지 내 말은. 크리스마스 때는 일단은 산타의 무제한 때문에 엄청나게 팔립니다. 그 산타의 무제한 사람들이 사재기 많이 하거든요. 그거는 일 년에 한 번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산타의 무제한으로 일단 첫 번째로 돈 빨아요. 근데 굳이 그거를 또 사행성으로 용무기 팔류 뭐 이런 거 이번에 존나 또 자극적인 거 나올 수도 있어. 사행성 깠는데 태광 천신의복 나오면 어떡해. 몰라. 굳이 그렇게 해야겠냐는 거야 내 말은. 게임 밸런스를 후리면 안 되는데 캐시가 본 장비보다 더 중요하니. 아이템 비싼 아이템 좀 나오면 안 돼. 이제 너무 많이 풀렸어 매물도. 내가 방금 방금 내 생각 내가 생각하는 건데 진짜 이거 괜찮은 것 같아요 님들. 용무기 십일류 이야기를 많이 했잖아요. 근데 용랑 십 봉이 있잖아요. 만약에 용랑 십 봉을 최종 무기로 무조건 확정을 시켜놓고 이거를 이제 강화를 시킬 수가 있어. 업그레이드를. 근데 이 업그레이드를 하려면 재물을 일 봉부터 구 봉까지를 바쳐야 돼. 당연히 높은 봉일수록 높은 확률로 업그레이드가 되겠지. 그렇게 되면은 모든 용무기 시세가 비싸져. 일 봉도. 이거 존나 엄청난 아이디어 아니야? 와, 나 운영자였으면 이거 했다. 이거 도입시켰다. 실패 시 다시 십 봉 옵션 초기화. 십 봉 옵션이 초기화 되는 거지. 근데 성공했을 시 분노 데미지 십 퍼센트 상향, 뭐 소생 방어력 십 퍼센트 상향 이렇게 되는 거지. 재물을 이걸로 받쳐가지고. 그러면 이게, 이게 존나 없어지는 거예요, 용무기가. 결국 용무기 희소성은 더 올라갈 것이고 십 봉 시세는 더 비싸지니까 나만 좋은 건가? <laughs> 그래도 야, 그래도 일봉, 일봉 지금 일봉이, 야, 일봉 볼 수 있냐? 일봉 요즘 아무도 안 만들잖아. 일봉부터 사봉 개쓰레기야. 이거를 좀 어떻게든 방법을 만들어야 돼, 사실. 있는데 안 쓰잖아. 기존 아이템을 저는 솔직히 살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은 풍의 제일검. 이 풍의 제일검이랑 은나무 가지를 강화를 합니다. 진풍의 제일검이 됩니다. 평타 후리면은 격 데미지 백만. 그러면 풍의 제일검 시세가 졸라 오지게 올라가죠. 마찬가지로 비슷한 무기인 운의 제일검이 있어요. 운의 제일검은 저주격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뭐 약간 재물이랑 이렇게 합성을 해서 딱 떠실 시 진운의 제일검. 평타 후리면은 저주 백. 형님 은감비 <laughs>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하여튼 이런 거를 좀 뭔가 살리는 걸 만들어야 돼. 일월대도 일월대도 요즘 누가 써? 일월대도 일월대로랑 어 뭐 딱 강화를 했을 시 어?
이월대도, 이월대도를 딱 끼게 되면은 필살 검무 속도가 레알 일 점 오 배 빨라짐. 뭔가 좀 조합 시스템을 싹 다 바꿨으면 좋겠어요. 지금 북방도, 북방 아이템들도 다 구데기잖아요. 쇠자 황금 투구 말고 솔직히 구데기라 봐도 되잖아요. 뭐 예를 들면은 황금 팔찌로 어떻게 조합법을 사용을 했을 시 요즘 뭐 인기 많은 팔찌 뭐야, 뭐 그런 게 된다. 어? 얼마나 좋아. 그리고 지금 흑골기갑 십구 대기 아닙니까? 흑골기갑에 해, 남자 해명의 옷 이런 거 십구 대기 아니에요. 흑골기갑 삼성, 흑골기갑 최대치가 삼성이거든요. 흑골이 일부터 삼성까지 지르는 거 알죠? 남해명도 일성부터 오성까지 지를 수 있는 거 알죠? 흑골 삼성, 남해명 오성, 환웅의 갑옷 뭐 예를 들어서 한 구성, 요 세 가지를 조합을 했을 시 일정 확률로 현무 불계갑. 그럼 이 시세 다 올라가는 거야. 맞아 아니야? 매크로도 늘어나겠네. 그래야 유저들이 사냥할 맛나지. 길 가다가 남해명 일성 쳐먹었어. 그래도 고수들은 사간단 말이야 이거를. 불계갑은 시세가 떨어지고. 아니지. 또 여기서 뭔가를 업그레이드하면 현무 불계갑 플러스 환웅의 갑주 구성 조합했을 시 진현무 불계갑. 실패 시 환웅의 갑주 날라가. 그리고 현무 불계갑 내구도 일 퍼센트로 바뀌어. 그럼 이거 수리하려면 구십구 퍼센트까지 수리를 하는데 수리비 바돈 오억. 바돈, 바돈 회수까지 하면서 바돈 시세 유지. 어? 그리고 환웅 구 시리즈 하나 사라지니까 환웅 시세도 올라감. 완전 이거 개 레전드 아닙니까? 이런 거. 이렇게 소비를 늘려야 돼. 지금 뭐 쌓여있는 아이템들 소비를 나는 늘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옛날에 반짝이는 돌 가격이 비쌌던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월화검 때문입니다. 월화검 질렀을 때 개쓰레기 같은 확률로 성공하는 거 다들 아시죠? 거의 일 퍼센트예요. 근데 반짝이는 돌, 돌은 월화검 하나 때문에 고가의 가격을 형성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 반짝이는 돌 누가 써요? 퀘스트 재료 말고는 안 써요. 그걸로 조합할 수 있는 아이템 만들어 놓고 재료를 공급을 해야 돼 계속. 그거를 초보자들이 구할 수 있는 아이템이어야 돼. 그래야지 애들이 열심히 사냥하면서 노가다 하면서 먹을 수 있고 그런 거지. 일반 사냥하면서 지금 초보자들 마동 사냥하면서도 일정 확률로 드랍되게 해야 돼. 물론 바닥에 드랍되면 안 되겠지. 그 파티원 중에서 랜덤으로. 대신 가장 중요한 거는 매크로 단속을 해야 된다는 거. 매크로 단속반을 알바생들을 세 명을 고용을 해. 그러면 얘네들 이십사 시간 삼 교대로 돌려. 그리고 나서 이 시스템을 도입을 하잖아요. 그러면 존나 활성화됩니다. 은나무 가지 두 개 해서 금나무 가지로 업그레이드하게 해서 용무기 지를 시 확률 상승, 확률 상승하지 그러냐. 근데 그거는 사실 할 필요 없는 게 지금도 은나무 가지 충분히 수요가 많아서 은나무 가지는 지금 없어서 못 파는 사람, 못 파는 시정이라서 차라리 다른 거를 조합을 해서 은나무 가지를 만들게 해야지. 예를 들면 천년 묵은 가지. 지금 천년 묵은 가지 누가 써? 어? 옛날에는 천년 묵은 가지로 조합, 바람의 문장이, 바람의 문장을 만들 수 있어서 이걸로 바람 제일식 방패 성공하면은 현금 이십만 원 했었어요. 지금 바람 제일식 방패 주어도 안 가죠. 어? 그러니까 결국은 바람 문장에 막 사는 사람도 없고 천년 묵은, 묵은 가지 사는 막 이것도 가격이 개쓰레기 되는 거예요. 예? 자, 이 천년 묵은 가지 두 개를 조합을 한다? 일정 확률로 은나무 가지 따다닥? 그러면 어떻게 되죠? 북방의 십만이들 다 뛰어 올라갑니다. 예? 전부 올라가가지고 애들 지금 천호 없어가지고 천호 다 두드려 패요. 옛날처럼. 예? 이렇게 돼야 되지. 맞잖아. 이렇게 돼야 돼. 대신 매크로를 다 쳐내야 돼요. 매크로 때문에 이렇게 됐잖아 전부. 세작에서 흉가에서 호박 안 떨어지는 이유가 뭐야? 매크로 때문에 해놨잖아. 이건 존나 무식한 방법이에요. 운영자 새끼들이. 흉가에서 호박 떨어지는 우리 추억의 시절. 어, 흉가에서 달걀 귀신 잡으면 호박 떨어지고, 세작에서 세작 몬스터 잡으면은 어? 호박 떨어지던 시절 아는 사람. 우리는 순수하게 구십구 대 이런 거 먹어서 돈 벌었었어요. 사냥하면서. 근데 어느 순간부터 매크로 오지게 돌아가면서 매크로가 다 독점하고 있어요. 관령성, 부여성, 만번한성 이 모든 곳에는 이 호박 매크로가 다 돌아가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사냥을 못해요. 그러자 운영자가 해놓은 개쓰레기 같은 짓. 일정 수준 이상의 레벨이 되면은 호박이 드랍되지 않습니다. 말이야 방구야. 결국 호박아, 호박으로 돈 버는 사람들 다 사라졌어요. 똑같은 거예요. 상어의 심장, 인어의 심장, 문어의 심장으로 용돈 버는 사람들 다 사라졌어요. 매크로 운영자가 이런 식으로 막는 게 말이 되냐. 매크로를 쳐내야지 드랍률을 낮췄어. 이거는 다시 복구시키고 매크로 단속 다시 똑바로 해야 된다. 매크로 걸리면 무조건 일 차 영정 때려야 돼. 아니 일 차 영정은 오바지. 진짜 실수로 어 실수일 수도 있으니까 뭐 한 육 개월 때려야 돼. 호박별로 방어구 업그레이드하면 좋을 텐데. 그런 것도 괜찮지. 지금 호박 시스템, 색호박 시스템 다 사라졌잖아요. 적호박 별봉, 뭐 황금 호박 별봉. 옛날에 황금 호박 별궁 궁사 필수 아이템 있던 거 알죠? 황금 호박 별도, 황금 호박 별검. 이거는 격수들한테 최고의 아이템이었어요. 그리고 약간 서민들은 녹호박 끼고. 그런 색호박이 지금 쓸모도 없잖아요, 사실 이제는. 옛날에 인형굴 사냥해서 호박으로 팔아서 돈 벌고 했는데. 그러니까 그게 근데 사실 알피지 정상 루트 아니에요, 여러분? 캐릭터가 성장하면서 거치는 사냥터에서 드랍되는 재료를 팔아서 돈을 버는 게 맞잖아요, 사실. 그게 돈 버는 정상적인 루트잖아. 근데 바람은 따로 노가다터가 있어요. 노가다 공장, 건설 현장이 있어. 그걸로 가서 돈을 따로 벌어야 돼. 사냥은 사냥대로 해야 돼. 사냥하면은 돈 절대 못 벌어. 그냥 오히려 돈을 소모돼요. 물약값 나가지, 도핑 시약 나가지. 돈은 사냥하면서 다 쓰고 그 돈을 채우려면 따로 또 노가다 터로 가야 돼요. 네. 이게 지금 바람의나라 돈 버는 방법이야. 결국 매크로 욕하다 영자 욕으로 자연스럽게 전환되네. 운영자는 원래 항상 욕 먹었잖아요. 요 근래에 욕할 게 없었던 거지. 한방굴도 매크로 못 막아서 리뉴얼이랍시고 더 족같게 만들어서 돈 못 범. 육십육 대 무기 퀘스트 마지막 임묘 발톱 먹으려고 사람 오지게 대기 탄대. 맞아 맞아. 그리고 레벨 삼십 대 알지? 십사 대인가? 하리티. 어?
지옥 올라가는 길에 하리티 그거 대기 까, 애들 대기 까는 거 그거 잡으면 레벨 삼십, 이십업인가 존나 빨리 했잖아. 그래, 개과천선 씨발. 십만 전 퀘는 그건 너무 옛날이고 사실. 하여튼 좀 바뀌어라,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 진짜. 이번에 뭐 칠 차하고 내가 봤을 때 나올 것 같거든요. 겨울에 나오면서 좀 전체적으로 방어 시스템하고 리뉴얼 좀 했으면 좋겠어요. 아니 미, 님들 미국바람의나라 방어 삼십 갑옷, 방어 사십 갑옷, 방어 오십 갑옷 있거든요. 이거 전부 퀘스트에서 먹어야 돼요. 근데 이 얘네들은 방어 일, 일이 진짜 중요하던 시절이었어요. 옛날, 옛날 바람처럼. 그래서 미국에는 이거 최고 갑옷이 금남자 갑옷인데 금남자 갑옷이 사십오인가 그런데 그게 어 일억 오천인가 그래요. 바돈으로 미국에서는, 미국 바람에서는. 그만큼 방어 일, 방어가 중요한 그런 게임인데 방어가 높을수록 피가 덜 달고 방어가 적으면은 어, 피가 데미지가 많이 들어오고 그런 시스템이 돼야 되는데 지금 한국 바람의나라 시스템 뭔지 아십니까? 방어력 마이너스 이가 되면 데미지 일 퍼센트를 감소를 해줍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백 되면은 데미지 감소율이 백 퍼센트예요. 그러면은 반대편에서는 공격, 공격하는 조물조물 현금 일억 박은 캐릭터가 방어, 방어력 관통 천오백 맞춰가지고 때려도 데미지 안 들어가요. 방어 이백만 된다면. 물론 여기에서 혼마술 오십짜리 걸면은 백오십 되겠죠. 그러면은 방어구 데미지 흡수율 뭐 뭐야 줄어드니까 데미지 들어가겠죠. 근데 지금 바람의 나라가 각인이라는 시스템 때문에 방어력 올리기가 굉장히 편해져가지고 지금 버프 없이 순수 방어력 삼백까지 만들 수 있어요. 여기서 청룡의 무장 뭐 이것저것 버프 받으면은 전사 같은 경우에는 사백도 만들 수 있어요. 그러면 이 사백은 뭔데 이거? 어 여기에 혼마술 걸어봐야 얼마 깎이는데? 그러면 그래봐야 사백이십이야. 아니 삼백이십이야. 이백 개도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데 삼백이십은 여기서 더 저, 방어를 깎을 게 뭐가 있어? 결국은 옷 벗겨야 돼. 무장 해제 말고는 얘 못 잡아. 아이템 뭐 현질 삼억 사억 현질해도 이 새끼는 안 죽어요 절대. 방어력 이백 넘으면 무조건 무적이라는 시스템이에요 지금 바람의 나라가. 미친 거 아니에요? 어떻게 공격력 방어력 시스템을 이따구로 만들어놨는지 저는 이해가 안 돼요. 방어력 이백만 넘으면 무조건 무적이야 무조건. 아니 방어력 삼백, 방어력 사백 맞추면은 데미지 그래도 뭐 천 들어간다. 그러면 삼백은 어? 만 들어가고 이백은 십만 들어가고 이렇게 해놔야지 정상이지. 무조건 이백 넘으면 개 무적이에요. 안 죽어요. 이거는 이 게임은 지금 아이템부터 시작해서 제가 방금 말했죠. 아까 뭐 야월도 살려야 된다 그런 거부터 시작해서 사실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있는데 이거를 하려면 문제가 엄청나게 많이 생겨서 다시 잡을 수가 없게 됩니다. 그리고 운영자도 내가 봤을 때는 하고 싶지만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왜냐? 이거 손대버리면은 저기서 버그 생기고 아이템 손대버리면 어 아이템 복사 나와버리고, 방어력 시스템 손대버리니까 전투력 버그 생겨서 방고의 화신 하루에 이십만 마리 잡아버리고, 결국 얘네들도 손대기 두려우니까 애초에 그냥 이제는 깔짝깔짝 그냥 있는 거 깨작깨작 손대고 있는데 그것마저도 지금 버그 생기고 있어요 계속. 그래서 애초에 하려면은 그냥 싹 다 갈아엎고 새롭게 바람의나라 오리진 서버 딱 나와야 돼. 아니고는 지금 있는 상태에서 아니면 때려 아예 그냥 한 달 동안 서버 문 닫던가. 지금 연 서버 여러분, 바람의 나라는 새롭게 변화하기 위해서 서버를 한 달간 닫도록 하겠습니다. 보상은 뭐 축초 일 년치 한 달 쉬다 오세요 해놓고 한 달 동안 진짜 지들이 존나 개고생해서 싹 다 갈아엎는 거지 진짜. 방어 시스템부터 해가지고 하나하나 테스트하면서 싹 다 바꿔야 될 시스템이 너무 많아. 솔직히 그것만 바꿔도 내가 봤을 때는 게임 좀 재밌어질 것 같거든요. 한숨밖에 안 나온다. 우리가 이런 이야기 해봐야 달라질 것도 없는데 얘네도 돈 벌려고 캐시 만들려고 억지로 하다 보니 이 지경인데, 그것도 내가 봤을 때는 말도 안 돼. 사행성을 만드는 건 그래도 오바였어. 사행성으로 캐시템 랜덤 박스를 만들던지 해야지. 어, 치장템 충분히 예쁜 거 만들 수 있잖아. 어? 그리고 투명 구두도 좀 없어졌으면 좋겠어요. 어? 공성전 때 솔직히 투명 구두 때문에 애들 아무것도 안 보여서 재미가 없어요 나는. 누가 누군지 일일이 클릭해봐야 되고, 투명 구두도 뭔가 좀 리뉴얼 됐으면 좋겠어요. 도적이 너무 유리하잖아. 타척보 있잖아. 공성전 하는데 애들 아무것도 안 보여. 결국은 전부 투명이야. 공성전을 하는데 공성전 같지가 않잖아요 여러분. 안 그래요? 전부 투명해가지고 막 어? 올라가고 투명인들, 투명인들끼리 싸우는 공성 같기도 하고 뭐.
정희철님 후원 이천 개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근데 배돈아 옛날 도토리 답한다부터 지금까지 변화해간 거야. 언제까지 도토리 호박할 수는 없잖아.
그건 맞는데 더 이상해졌다는 거지 내 말은. 그렇다고 도토리 다 판다 시절을 바꾼다고 저렇게 한방구로 만들면 되겠냐? 어? 차라리 지금 대세인 사냥터 마동에서 재료템이 떨어지던지 해야지. 어? 마동이든 뭐 애들 이 차들은 사냥 어디서 하냐 요즘. 이 차 혈동이지. 사냥터 개선도 씨바 해야 돼. 어? 미친 새끼들이 사냥터를 이 차는 혈동, 사 차는 마동 딱 고정이야 이제. 요즘 씨. 아, 얘도 답답하다 내가 봤을 때. 어? 일 대일 사냥터도 따로 만들어줘야 되는 거 아니냐? 어? 흉가에서 도사랑 격수랑 일 대일로 하고. 현 바람을 백호지엠이 본다고 하면 백호지엠이 뭐랄까요? 저는 백호지엠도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백호지엠 있던 시절 핵 존나 판치고 그랬어요. 내 생각엔 백호지엠이랑 백호지엠이 지금보다 운영은 나은데 해먹은 것도 많은 것 같아요. 그렇게 추측이 됩니다. 왜냐하면은 괴유 서버 문읍읍이랑 이렇게 백호지엠이랑 대화 따로 나눈 거 하는 거 보면은 뒤에서 좀 한 것 같아. 유저 떨어지더라도 일주일 서버 닫고 세세하게 다 버그 고치고 템부터 건드리던가. 그러니까 내가 원하는 게 그거야. 애초에 한 달 동안 바람의나라 서비스 닫, 서비스 닫아라, 닫더라도 아까 말한 아이템들, 어, 버려진 아이템들부터 시작해서 방어력, 방어력 시스템 개선부터 해서 사냥터 개선 이 싹 다 좀 바꿨으면 좋겠어요. 어? 대신 그 바꾸는 과정에서 아니지, 이렇게. 아, 이게 괜찮다. 야, 이거 운영자 보면 이거, 이거, 이거 좀 괜찮아요. 이거 좀 잘 생각해보세요. 이거 돈 들어도 이 방법 괜찮네. 예를 들어서 일월 일일부터 일월 삼십일일까지는 바람의나라 자체 모든 서버, 모든 서버가 연습 기간이래요. 연습 기간. 그래서 운영자가 존나 갈아엎는 거야. 게임 플레이 할 사람 플레이하고 하기 싫은 사람 하지 말고. 그래서 이 연습 기간이 끝나면은 이월 일일 날 데이터는 일월 일일 데이터를 그대로 다시 가져옵니다. 유저 데이터를. 그리고 싹 다 패치를 된 거지. 패치. 사냥터 패치. 이 기간 동안 사냥터하고 다 바꾸는 거야. 쫙 시스템하고. 그리고 그대로 넘어오면서 캐릭터 데이터는 일월 일일 그대로 복붙. 이거 개꿀이네. 그러다가 문명 온라인 망했다고? 그러니까 일월, 아까 말했듯이 아까 그 화면이면 일월 일일부터 일월 삼십일일 동안은 게임 내에서 일어나는 버그나 이런 거에 대해서 운영자가 제재를 안 하는 거지. 그러니까 그때 동안 서버가 모든 유저들이 다 플레이할 거 아니야. 근데 그 중에서 버그를 꿀 빨려는 애들, 애들이 많, 애들도 많겠지만은 그냥 제보하려는 애들도 많아요. 바람의 나라에. 그런 수, 그냥 진짜 신고 바로 하려는 유저들도 많거든요. 방법은 솔직히 내가 봤을 때는 많다. 얘네들이 안 해, 안 할 뿐이야. 이렇게 입으로 씹으러 봐야 결국 저는 운영자가 아닙니다. 파이널 판타지는 존망게임 서버 닫고 다시 열었는데 존나 흥했음. 아, 그래요? 아, 내가 봤을 때 이, 이 방법이, 이 방법이 내가 봤을 때는 완벽하다. 뭐 신서버고 다 필요 없어. 진짜 이 방법 완벽해요. 일월 일일부터 방금 말했듯이 일월 일일부터 일월 삼십일까지 프리시즌이야. 연습, 그러니까 게임, 게임 데이터 수정 기간. 이 구간 동안은 바람의 나라에서 플레이하는 모든 버그나 이런 거는 운영자가 제재를 하지 않고 버그를, 버그를 본인들한테 제보를 일월 일일 데이터가 이월 일일이 되면 적용이 되는 거야. 캐릭터 데이터가. 그러면 이 기간 동안 있었던, 이 기간 동안 이제 게임을 패치를 하는 거지. 방어 시스템, 사냥터 시스템, 아이템 시스템, 이 모든 거를 딱 개선을 시켜주고 끝부, 끝부분 계속 여기서 패치하고 패치하고 애들 rebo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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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보면 마지막에는 결국 완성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데이터 그대로 쭉 넘어오는 거지, 이월 일일 날. 그리고 캐릭터 데이터만 일월 일일짜리를 여기에 적용만 시켜주면 됩니다. 그 기간 동안 있었던 수많은 버그들 당연히 나오겠죠. 그러면 운영자한테 제보를 했을 시 거기에 대한 보상을 얘네들한테 주는 거죠. 은나무 가지 한 개씩, 한 번 제보할 때마다 한 개, 이런 식으로. 그러면은 이때부터는 바람 다시 재밌어지는 거지. 진짜 씨발. 와, 이거 완벽한데. 진짜 이거 완벽한데. 운영자가 게임을 완성하려고 있나 유저들 돈 빨려고 있냐가 중요한 거 아님? 지금까지 해온 거 보면 그럴 생각은 없어 보이는데. 그러니까 내 말이 그 말이야. 이 새끼들 지금이라도 뭐 청신호 캠페인이고 막 게임 열심히 운영하는 이유가 뭐예요? 유저들 쳐 빠지고 있으니까 지금 하는 행동이잖아. 도대체 언제까지 망해야지, 어?
예? 바람 망하는 게 빠를지 얘네들 일 잘리는 게 빠를지 모르겠다 진짜. 어? 어쨌든 둘 중에 하나는 결과 나온다. 바람이 쳐 망하든지 얘네들이 정신 차리든지 뭔가 해결을 하든지 둘 중에 하나는 무조건 나오거든요. 방법이. 바람은 잃어버린 한 달이 돼요. 근데 게임을 위해서는 어쩔 수 없지. 어느 놈이 그때 바람을 하겠음. 대신 그때 게임을 즐기는, 야 근데 솔직히 말해서 이거는 웃겨요. 바람은 잃어버린 한 달이 돼요. 어느 놈이 그때 바람을 하겠음. 게임 자체를 즐기려고 하는 거잖아요 솔직히. 근데 돈을 벌려고 하는 새끼들은 이 기간에 바람의 날 안 하겠지. 대신 그 기간에 운영자가 이제 운영자한테 버그를 발견하고 제보하면 그 후에 보상이 있다고 따로. 넥슨 내에서 바람팀은 절대 현 한직이라, 한직이 뭐야? 절대 운영자들이 그렇게 창조적으로 할 리가 없어요. 그렇겠지. 어. 그래, 이렇게 우리 이야기 해봐야 뭐하냐. 결국 우리는 운영자가 아니잖아. 근데 왜 얘네는 유저가 많아야 돈을 더 많이 번다는 생각을 못하냐. 그러니까 내가 그게 웃긴 거예요. 일단은 처음에 좀 손해를 보더라도 유저들을 좀 더 끌어모을 생각을 해야 되는 게 정상 아니에요. 본인들이 희생을 하더라도. 근데 지금은 유저들을 빠, 유저들이 점점 적고 있는데 오히려 위에, 위에 남은 새끼들 돈을 더 빨아먹을 생각을 한 건지 있어. 어? 새로 들어온 애들한테 백 원을 받는 것보다 위에 있는 애들한테 천 원을 빨아먹으려고 해. 어? 새로 들어온 애들 열 명, 열 명한테 백 명, 백 원을 받아 먹으면은, 어, 천 원이 되잖아요. 근데 그냥 그 새끼들 나가더라도 위에 있는 새끼한테 한 번에 천 원 빨아먹으려는 그런 심보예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월급이 딱 정해져 있기 때문이죠. 인센티브를 더 안 준다는 거죠. 그러면 넥슨에서 규정을 바꿔야 돼. 동시 접속자 평균 딱 뽑아놓고 동시 접속자 평균치가 일정 몇 퍼센트 올라가면 월급 그만큼 올려줘야 돼. 게임 동시 접속자가. 그래야지 모든 대, 모든 대한민국 게임들이 흥할 수 있어. 안 그래? 동접, 동접 비율대로 해야 돼. 아니면, 아니면 동시 아이피, 아이피로든지. 어. 아이피를 뭐 몇백 개씩 바꿔서 그걸 조작하기는, 조작하기는 힘들잖아. 나노 이벤트 했던 것처럼 사백 시간 참가 이렇게 생기면 어떡해요. 그러니까 아이피로 따지자는 거지. 아휴, 씨, 뭐 우리 같은 새끼들이 이런 거 망상해봐야 뭐하냐. 결국 넥슨은 대기업이고 우리는 어? 대기업 욕하는 미천한 게임 플레이하는 개돼지일 뿐인데 이렇게 어, 소리쳐봐야 뭐하냐 우리가. 어? 아무, 아무 영향가 없습니다 진짜. 어? 진짜 그냥 망상충일지, 망상충일 뿐이지.